우리 40일 집중 기도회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같이 뭔가 집중하는 시간을 통해서 망대를 세우는 시간표로 인도받으시면 좋겠고요. 우리 전도학교 모임이 매주 목요일마다 오전 10시 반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모임을 놓고 기도해 주시면서 특별히 우리 지역에 좀 캠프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령의 인도받는 또 성령의 역사하시는 성령의 열매 맺는 캠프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서 우리 전도학교가 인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엘리베이터 공사 계속 진행 중에 있고요. 한 개는 이제 교체를 했는데 우리 다른 한 개는 또 공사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새 이렇게 엘리베이터로 교체되니까는 올라오실 때 어떠세요? <laughs> 예, 감사하더라고요. 나머지 하나도 이제 새 것으로 교체가 되는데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우리 공사가 마무리될 때까지는 좀 참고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본부 일정 관련해서 우리 다음 이번 오는 주 화요일 날 우리 새가족 현장 사역자 훈련이 부산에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참여를 혹시 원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새가족 사역자 훈련? 예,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우리 같이 가실 수 있으시면 우리 김미희 전도사님이나 저에게 말씀 주시면 또 우리 기도하면서 인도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3월 2, 3, 7 화요제자 훈련 3월 25일 화요일에 있고요. 초등 청소년 전도신학원 봄학기 이렇게 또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중직자 대학원, 예, 아까도 광고 나왔지만 우리 다음 주에 개강으로 이렇게 시작돼서 인도를 받습니다. 그래서 6학기 이상 되신 분들은 3만 원이고 또 6학기가 아직 안 되신 분들은 6만 원 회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아무래도 뭐 각자 이렇게 현장에서 온라인으로 이렇게 참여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가급적이면 우리 중직자들은 참여하는 방향으로 인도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안내는 또 좀 우리 추가적인 광고가 필요하면 또 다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우리 세계 선교사 합숙 그리고 선교 대회 일정이 지금 나와서 계속 지난주부터 광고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다음 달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금부터 우리 교회가 선교할 나라 또는 선교사님을 마음속에 이렇게 정해서 우리가 같이 좀 기도하면서 인도를 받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어떻게 좀 소통이 해주실 부분들이 있으면은 저에게나 또 우리 김미희 전도사님께 좀 소통을 해주셔서 이렇게 좀 후원할 수 있으면 또 인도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정도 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중직자, 임직 대상자 놓고 여러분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번 한 주 우리가 찬양을 회복하는 그런 은혜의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우리 수요예배 금요기도에도 이렇게 제가 인도하면서 느끼는 거지만은 이렇게 찬양 소리가 작아지면 요 앞에 그냥 스피커 소리가 유난히 막 크게 들리더라고요. 근데 또 힘있게 찬양하면 또 소리가 이렇게 줄어들어요. 찬양할 때 정말 오늘 말씀처럼 흑암이 꺾이고 또 하나님께서 찬양을 회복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찬양을 회복한 교회를 하나님 사용하신다고 말씀하셨고, 우리가 찬양할 때, 힘있게 찬양할 때 지역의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는 줄 믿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심방 이후에 저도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지속할 시스템들을 놓고 사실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전도하는 다락방, 전도하는 지교회 놓고 모두가 다 언약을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산업의 현장에 꼭 전도하는 다락방이 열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 가정에 전도하는 지교회 언약 붙잡고 인도 받으시면서 지금 현장문이 또 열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5인 1조 팀을 이렇게 세팅을 할 겁니다. 현장으로 딱 24 해야 할 현장으로 기도 팀을 만들어 갖고 24 시스템이 매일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5인 1조가 정말 제대로 현장 중심으로 갈 수 있도록 캠프 중심으로 이렇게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전도학교가 사실 그래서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직장 관계 때문에 참여 못 하시더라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지역 살리는 캠프가 일어날 수 있도록, 뭐 수요예배 때나 금요기도회 때 제가 말씀드리지만 뭐 이 지역에 우리 교회가 없으면 정말 답이 없는 이 지역의 이 라페스타 이 거리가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제가 오며 가며 보지만은 이 무속 막 그 유명한 유튜버 점술가들 여기 막 깔려 있어요. 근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도 영적으로 이렇게 눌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욱더 기도 운동에 힘쓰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임마누엘 일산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는 제가 뒤에서 딱 보니까는 성도님들이 이렇게 앉아 계신 게 너무나 이렇게 참 듬직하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참 이렇게 흡족하지 않을까 그랬는데 앞에서 보니까는 더 이렇게 오늘 든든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주 어제 그제 우리 중고등부 청소년 우리 수련회로 이렇게 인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세계 청소년 수련회 때 주셨던 그 말씀 세 가지 강의 개강 예배 때 좀 제가 나눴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어찌됐든 준비하는 시기예요. 빛의 경제를 준비하는 시기이고 또 선교 경제를 준비하는 시기이고 Remnant 경제를 준비하는 시기예요. 근데 사실 그게 평생의 언약이 미리 각인이 돼야지 않으면은 우리가 이 시대를 살릴 수 없습니다. 현장을 살릴 수 없습니다. 우리 Remnant들이 언약 안에서 이렇게 인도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금요기도회도 같이 예배드리고 특송도 하고 우리 숫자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이렇게 모여질 수 있었던 게 은혜였던 것 같고요. 그 안한빛 집사님, 우리 김은비 집사님 가정에서 힐링하우스로 모였습니다. 지난주에 구역공과 목사님 힐링하우스 말씀 선포했잖아요. 성취되는 언약의 자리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우리 김은비 집사님 토스트 해주신 거 이렇게 맛있게 잘 먹고, 그리고 어제는 우리 한국 영화원인가요? 이렇게 한번 가서 이렇게 또 탐방도 하고 양화진 선교사 묘지를 다녀왔습니다. 거기 가면은 여러분들 한 번씩은 꼭 가보셔야 돼요. 언더우드 선교사 가정은 4대가 거기 묻혀 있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들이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그 콜링에 대한 확신을 갖고서 우리 아무것도 없는 nobody nothing의 현장에 이렇게 선교사님 들어오셔서 정말 모든 것을 다 드렸던 그 선교사님들을 이렇게 생각하니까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신 곳이 거기가 선교지예요. 우리 가정의 선교지이고 또 여러분들은 산업의 현장, 직장의 현장이 선교지이고 또 Remnant들은 우리 학업의 현장이 선교지이고 또 우리 지역이 우리의 선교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여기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는 거고 망대를 세워야 될 이유 언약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 은혜 안에서 또 이번 한 주 저도 이렇게 요즘에는 찬양을 자꾸 들으면서 이 찬양 우리 성도님들하고 같이 부르고 싶다, 그런 찬양들이 자꾸 이렇게 생겨나요. 그 찬양들을 자꾸 이렇게 부르면서 인도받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 한 구절만 좀 이렇게 붙잡았으면 좋겠어요. 출애굽기 15장, 모세의 노래, 모세의 찬양, 미리암의 찬양. 이 찬양이 언제 찬양이 나왔습니까? 홍해를 건넌 이후에.
근데 이 홍해는 우리의 삶의 날마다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운명과 저주와 12가지 문제에 빠질 저와 여러분들을 건져내셨습니다. 육신의 멸망받을 나 12가지 문제 속에서 방황하고 고통받고 헤맬 수밖에 없는 나는 십자가에서 완전히 못 받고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이 주시는 창조의 빛, 영광의 빛, 생명의 빛을 날마다 하나님 나에게 비춰주시고 나의 가정과 산업과 지역 현장에 비춰주시옵소서. 그 기도가 날마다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 시편 출애굽기 15장 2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예, 아멘. 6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아멘. 예, 이번 여러분들의 한 주간의 가정과 가문의 역사는, 현장의 역사는 모든 흑암 권세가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 꿇고 떠나가는 축복의 한 주가 될 줄 믿습니다. 예, 우리 마지막 여기 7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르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 같이 사르니이다. 아멘. 예, 한 1분만 우리 한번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기 전에 우리 찬양 620장 찬양 부르시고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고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예, 우리 서로 옆 사람을 축복하면서 우리 찬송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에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우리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할 때 모든 흑암 권세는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 꿇고 떠나갈지어다. 우리 찬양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입술의 고백을 하나님 받아주시고 한 주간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완전한 복음, 이 복음의 언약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가장 복된 자로 가장 축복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가 찬양할 때 아버지 하나님 모든 원수를 아버지 하나님 처음 멸하시며 아버지 흑암의 권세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 꿇고 떠나가는 아버지의 응답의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평생의 언약, 그리스도의 언약을 각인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아이들의 뜰과 아버지 하나님 묵상시대와 금토일 시대를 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언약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언약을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교회 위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이 지역의 아버지 하나님 흑암의 권세가 아버지 하나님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든든한 망대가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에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 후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중직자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빛의 성전을 회복하는 빛의 경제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미래를 열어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언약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응답을 누릴 수 있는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모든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또 이 시대의 남은 자로 시대의 복음을 회복하는 전도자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복음의 빛을 우리의 가정과 가문에 비춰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가문의 오래된 흑암의 권세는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 꿇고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든든한 망대가 내 안에 세워지는 축복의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산업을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의 산업을 통하여서 빛의 성전을 세우는 빛의 경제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후대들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미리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 안에서 빛의 경제와 선교 경제와 Remnant 경제를 준비하는 우리 귀한 Remnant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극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내주인도 교통하심이 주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의 찬양을 회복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Remnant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한 가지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장로님들은 장로회실로 잠깐 이렇게 좀 모여서 좀 이렇게 의견 나눌 것이 있는데 좀 잠깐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